안녕하세요. 채다은 변호사입니다. 제가 최, 제가 담당하는 사건 중에 최근에 어, 같은 날 이제 선고가 났는데 하나는 법정 구속이 됐고 하나는 법정 구속이 안 된 사건이 있었어요. 어, 제가 법정 구속이 안 된 의뢰인이 막 전화를 해서 엄청 불안해하는 겁니다. 전날, 선고 전날. 자기 회사를 어, 사직서를 좀 내고 내일 선고를 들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, 어떠냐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랬죠. 법정 구속 안 될 거다. 법정 구속 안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해당 혐의는 강간이었는데요. 강간인 경우에 어, 벌금형이 없으니까 합의가 안 된 경우라면 무조건 실형이 선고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피고인이 선고 때까지 합의가 안 됐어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피고인 입장에서는 어, 변호사님 합의가 안 되면 실형이라면서요. 집행유예 안 준다면서요. 자, 그러니까 나 회사라도 때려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나 내일 갑자기 구속되고 그렇게 되면 어, 회사에도 막 이게 알려지거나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하길래 제가 나름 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죠. 선고기일을 연기해주거나 법정 구속을 안 시킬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어, 법정 구속을 안 시키는 식으로 선고가 났습니다. 징역 일 년 육 개월이 나왔는데 법정 구속이 안 됐습니다. 자, 어, 실형이 선고되면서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되면서 법정 구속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자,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고 한, 하면 기본적으로 항소심에서 합의만 하면 이거는 실형까지 줄 사안은 아니야. 그런 경우에 법정 구속을 안 시키는 것이고, 어, 또한 죄질이 굉장히 뭐 나쁘거나 그렇지도 않아. 그리고 막 무죄 주장을 하면서 피해자를 막 괴롭히거나 어, 뭐 어떤 식으로든 피해자를 괴롭히는 일 혹은 어, 나쁜 행동을 계속해 나갈 것 같지는 않아. 자, 이런 신뢰를 주는 경우에 어, 법정 구속을 안 시키는 경우들이 있죠. 또 내가 양육할 가족이 있어. 자, 그런 경우에도 법정 구속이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렇다고 한다, 그런 경우라면 무조건 법정 구속을 안 시키냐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. 구속시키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. 특히나 실형이 선고될 수밖에 없는 경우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법정 구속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저한테 어떤 분께서 어, 내가 실형이 선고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선고 직전에 이제 불안하니까 자기 이제 변호사도 있고 뭐, 뭐 이미 다 했는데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는 거죠. 내가 법정 구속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? 혹은 나 법정 구속 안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러면 그냥 변호사님한테 열심히 의견서라도 한 번 더 내라고 하셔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법정 구속이 될 것 같은 사건이면 음, 법정 구속만은 시키지 말아달라는 의견서를 한 번 더 따로 내거든요. 이런 이런 사유가 있으니 법정 구속은 면하게 해달라.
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, 기본적으로 그러한 변호인의 적극적인 노력, 그리고 어, 어떤 경우에 어, 법정 구속은 면할 수 있더라, 혹은 이 의뢰인의 경우에는 어떤 어떤 주장을 하면 판사 입장에서 굳이 어, 항소심까지 구속을 시키지는 않겠다라는 점에 대한 어떤 노하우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으면, 데이터베이스가 좀 쌓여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의뢰인이 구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정말 천지 차이라서 법정 구속을 어떻게든 안 시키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요. 어, 그러한 노력으로 법정 구속이 안 된 어, 케이스가 있었고, 어, 그런 경우는 쉽게 나오는 것은 아니다 라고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기본적으로 어, 사건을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경우에는 법정 구속까지는 안 시킬 거야, 혹은 이런 경우에는 법정 구속이 무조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요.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날 선고가 두 개가 났는데 하나는 성, 어, 구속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 하나는 구속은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했으나 어, 구속이 될 것 같았던 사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사건이었어요. 그래서 뭐 의견서로는 열심히 그 사건의 경우에도 법정 구속은 좀 면하게 해달라는 주장을 했지만 심정적으로 구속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는 했었던 거죠. 그래서 사실 어, 구속이 될 수도 있는 사건에서 뭐 첫 공판에서 의견서 한번 쭉 내고 그냥 뭐 개기다가 구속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선처를 호소하거나 이런 거 없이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법정 구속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법정 구속이 되지 않도록 의견서라도 한 번 더 내고 변호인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하면서 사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여튼 참 사건이라는 게 쉽지가 않고 어, 상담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어, 그런데 여튼 저의 푸념은 또 다음번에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법정 구속을 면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시는 게 좋다. 그거는 가만히 내가 이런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판사가 알아서 해주겠지가 아니라 최대한 선고 직전까지도 읍소를 해야 그나마 좀 먹힐 수 있더라 라는 점 말씀드립니다.